안녕하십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에, 정말 유튜브 방송을 개설해 놓고 오랫동안 활동을 하지 아니하고 있었는데 오늘 오래간만에 이렇게 개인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간단간단하게 시리즈로 앞으로 한 몇 편을 나누어서 예, 문재인의 죄상에 대해서, 문재인이 집권 이후 여러 가지 불법적인 사실에 대해서 그 사실을 추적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은 에, 대한민국의 기본인 이 국가의 정체성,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했습니다. 현실적으로 파괴한 것입니다. 국민들이 이걸 인식하는지 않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보기에 이것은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유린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유린한 범죄 행위를 자행한 것입니다. 왜 그런가를 여러분 앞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문재인은 이 집권 이후에 북한과 관련해서 대북 그 조약을 두 가지 큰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천십팔 년 사이칠 판문점 선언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김정은과 문재인이 판문점에서 이 선언을 서면으로 작성하고 조인해서 가지고 와서 법률적인 검토를 거쳐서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일자로 어, 이것을 국회에 정식 비준 동의안을 이안으로 제출하여 접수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국회의 소위에서 계류 중에 있습니다. 아직 이 조약이 법률로서 효력을 발휘하려면 공식적으로 국회 비준 동의를 절차를 마쳐야 법률로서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국회에 지금 이십 대 국회에 계류 중에 있기 때문에 에, 법률적 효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조약으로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약을 체결하고 난 뒤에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평양으로 가서 문재인과 김정은이 합의해서 대동한 국방장관 송영무 국방장관과 북한의 인민무력상 노광철을 서명하게 하고 남북 군사합의서라는 조약을 체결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조약을 국내로 들어와서 통일부 장관에게 전달하고 통일부 장관은 법제처장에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일자로 법령심사를 요청했습니다. 이 구일구 남북군사합의서가 헌법에 규정한 국회 비준 동의를 필요로 한 조약인지 여부를 법령심사해 주려고 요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시월 십칠일자로 법제처장이 법령심사 결과를 에, 통일부 장관 조명균에게 통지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법제처장의, 법제처장이 그 당시에는 김외숙이었고 지금은 법제처장 그 당시 김외숙 씨가 청와대 인사수석으로 인사이동되어 청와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 법제처장 김외숙이 남북 군사합의서는 헌법 육십 조에 의한 국회 비준 동의가 필요 없는 조약이라고 결정 통보했습니다. 그래서 이 결정 통보서를 근거로 해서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삼 일 문재인은 국무회의를 소집하고 국무위원 만장일치로 이 남북 군사합의서를 의결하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 일부터 김정은과 약속한 날짜에 이 남북 군사합의서를 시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남북 군사합의서의 내용으로 볼 때 이거는 국가안보에 관한 사항, 정말로 중요한 군사합의 조약이기 때문에 반드시 헌법 제육십 조에 의한 국가안보와 주권 제약에 관한 조약이기 때문에 국회 비준 동의를 얻어서 시행해야 하는 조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국회 비준 동의를 필요하지 않는 조약이라고 법제처장이 결정했고, 그, 그러한 결정을 근거로 하여 국무회의에서 의결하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 일부터 휴전선 일대의 영공과 영해와 영토에서 이 남북군사합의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 남북군사합의서의 국가안보에 관한 조약이기 때문에 헌법 육십 조에 의한 국회 비준 동의를 반드시 필요해야 하는 조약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국회 비준 동의도 없이 행정부가 일방적으로 이 군사조약을 시행했다면 이것은 헌법 위반입니다. 범죄입니다. 헌법 위반이자 범죄이고 민주주의 체제 자체를 파괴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왜 그러냐? 민주주의란 기본적으로 대원칙이 삼권 분립과 견제와 균형의 원리입니다. 입법, 사법, 행정 삼부가 서로 견제와 균형을 하면서 국가를 운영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헌법에 분명하게 행정부가 조약한 체결에 대해서 국회가 국가 안보에 관한 그리고 주권에 관한 조약은 국회의 비준 동의를 반드시 필요하도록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국회의 비준 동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시행하고 있다는 것은 민주주의를 파괴한 정말로 중대한 범죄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범죄 행위를 자행한 문재인은 민주주의에 대한 파괴자입니다. 따라서 문재인은 민주주의를 파괴한 범죄자로서 처벌받아야 하고 구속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문재인의 민주주의를 왜 파괴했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다음번에 또 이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